군대에서 귀신을 보고 쓰러졌던 동기 펌글. 군대에서 알동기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모르지만 나에겐 알동기 같은 게 하나 있었음. 논산훈련소 입소대대 그 큰 네모반에서 3일 같이 있고 교육연대 넘어가서 25연대 3대대 12중대 3소대. 나는 36번 훈련병, 그 친구는 33번 훈련병 같은 분대. 논산 8주 있고 55일 서빙고에게 와서 이동. 후반기 교육 같이 받을 때 같은 네모반 바로 내 옆자리. 그리고 백몇십 명이 전국으로 찢어지는데 우리 부대로 2명 하는 게 나와 그 친구였음. 그리고 우리는 같은 곳에서 지내게 되었음. 동반 입대도 아닌데 되게 말도 안 되는 확률로 그 친구와 나는 입대일부터 자대까지 같이 있었음. 우리는 부대에 되게 오랜만에 온 신입이었고 바로 윗선임과 13개월이 차이가 났음. 그래서 부대에서 우리에게 거는 기대가 컸고 그 친구와 나는 되게 잘하고 있었음. 동기여도 막내 이등병이라 서로 말할 기회가 안 났지만 마주칠 때마다 눈빛으로 서로를 확인하고 장난쳤던 우리는 잘 지내고 있었는데 그런 상황은 채 1개월이 지나지 못했다. 그날 이후로 알 수 없는 일이 그 친구에게 생겼다. 우리는 헌병이어서 영창 근무가 있었고 영창은 당직대 지하에 복도 따라 한 줄로 4개가 있었음. 수용자는 1, 2번 방에 있었고 3, 4번 방은 빈방. 영창이 열악해서 방에 재래식 변기가 있었음. 수감자가 있든 없든 한 번부터 4번 방까지 왕복 감시인데 그 친구가 비어있는 방 앞에서 쓰러진 것. 근무자가 쓰러지니 수감자들이 일어나라고 소리치고 당직대에서는 밑이 시끄러워 내려가 보니 그 친구는 거품을 물고 부들대며 쓰러져 있었다. 당직대 근무자는 최고 선임 분대장이었는데 그 친구를 바로 업고 의무대로 갔고 정오를 앞둔 밤 9시에 부대는 뒤집어졌음. 막내가 근무 중에 거품 물고 쓰러졌다. 내무부조리나 가혹행위가 있던 게 분명하다. 막내이자 동기인 나를 제외한 모든 선임들이 영내 복귀한 우리 부대 간부들에게 조사를 받았지만 딱히 뭐가 나오지는 않았음. 우리가 헌병이라 내무부조리나 가혹행위는 안 했으니 며칠 있다 동기가 복귀를 했는데 애가 이상했음. 온몸을 계속 떨고 있고 말을 한마디도 못하고 고개는 계속 숙이고 있고 사람과 눈을 못 마주쳤음. 넋이 나가거나 그런 게 아니라 대단한 충격을 받거나 공포에 빠져 있었음. 이 상태로 돌아오니 모든 부대원이 충격을 받았고 100일 휴가도 안 간 신병이 일이 되니 소대장부터 부대장까지 전부 비상이 되었음. 그래서 동기인 내가 가장 편할 테니 우리 둘만 방에 있게 하고 대화를 하거나 그 친구와 의사소통을 해보라고 시켰음. 그 친구는 나와 있는데도 눈을 마주치지 못했고 이등병의 습관인 주먹을 계속 쥐고 있었는데 그 손을 부들부들 떨고 있었음. 그 모습을 보고 나는 울 수밖에 없었는데 입대일로부터 4개월 넘게 같이 있으면서 본 그 친구는 키도 크고 잘생기고 잘 웃고 뭐든 잘하고 훈련이나 얼차려를 받는 동안에도 서로 의지가 되고 특전사로 배치되는 그 지프 속에서 긴장하면서도 서로 손을 잡고 잘해내자고 다짐하던 그런 친구였는데 사람이 폐인이 되어 나타났으니 믿을 수도 없고 어이없고 속상하고 안타까워서 울었음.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봐도 대답을 못하던 그 친구는 교종에 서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을 해줬음. 그 근무를 서던 날 평소처럼 영창 쪽을 보며 복도를 왕복하는데 비어있는 영창에서 흰옷을 입은 할아버지가 재래식 변기에 토하면서 자기를 쳐다봤다는 것. 그리고 그 다음부터 기억이 안 난다고 했음. 한마디로 귀신을 봤다는 거. 정말 황당한 이야기였는데 그 친구의 상태가 거짓이 아니라고 말해주고 있었음. 선임들은 얘가 공수하기 싫어서 연기하는 거 아니냐 의심도 하고 반신반의했지만 내가 본 그 친구는 훈련을 겁내하는 애가 아니었고 무엇보다 그런 상태는 연기로 나올 그런 게 아니었음. 귀신 한 번 봤다고 20대 초반 젊은 남자애가 어디 폐급도 아니고 진짜 C급이었던 그런 애가 한순간에 폐인이 되어버렸다는 이야기. 직접 보지 않았다면 나도 당연히 안 믿었겠지만 그때의 눈앞에서 보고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음. 그리고 그 다음부터 비록 나는 귀신을 본 적은 없지만 누가 귀신을 봤다고 하면 그게 실제로는 무엇이든 간에 큰 충격과 데미지가 되겠구나 이해하게 되었음. 여수 살던 그 친구의 부모님과 누나가 부대에 왔지만 부모님이 왔다고 크게 다른 모습이 나오지는 않았음. 사유가 되게 황당했지만 어쨌든 신병 관리가 안 된 거라 소대장은 계속 죄송스러워했고 그 친구의 상태로는 공수교육을 받을 수 없다고 판단, 다른 부대로 전출되었음. 참 괜찮은 친구였고 지금도 훈련소나 후반기 사진에 꼭 나와 있는 친구인데 그때 그 상태에서 벗어나 잘 살고 있으면 좋겠네요. 제대를 한 지도 되게 오랜 시간이 지났고 인생에서 같이 있은 기간은 기껏 4개월 남짓이지만 기회가 되면 그 친구만큼은 꼭 보고 싶음. 나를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말이죠.